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하는가, 무엇을 기도하는가 하는 것이 나옵니다. 14절과 15절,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리하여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가? 16절, 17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우리 속사람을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그 터가 굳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무리 높고 울창한 아름드리 나무라 하더라도 그 뿌리가 깊지 못하면 거센 태풍이 오면 쓰러지고 말지요. 때로는 겉모습이 볼품 없을지라도 그 뿌리가 깊이 내린 나무가 거센 태풍이 찾아와도 또 오랜 가뭄이 찾아와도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킨 채 하늘을 향하여 그 가지를 펼치며 우뚝 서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러나 나무가 스스로 아무래도 나는 태풍이 올 것 같으니, 아무래도 가뭄이 찾아올 것 같으니 나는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뿌리를 내리는 것이라기보다는 그 나무를 둘러싼 수많은 아픔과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나무로서는 사실 어쩔 수 없는 가운데 뿌리를 깊이 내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당시로서는 아픔이고 당시로서는 고통이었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뿌리가 깊이 내리고 그 터가 굳어지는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뿌리가 깊이 내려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고 그 뿌리가 깊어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에 우리 스스로 어떤 것을 계획하는 것으로 아, 나는 이 정도 더 깊이 믿음이 깊어지는 것이 좋겠어 하고 그렇게 뿌리 내린다기보다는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우리의 믿음이 부정당하고 나는 하나님 믿는 줄 알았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 내몰리고 나니까 의심에 사로잡히고 나 더 이상 예수 못 믿겠다. 나 더 이상 예수 의지 못하겠다 하는 어떤 자꾸만 나의 믿음이 흔들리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어찌 보면 참 그 모습 자체가 믿음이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 뿌리 깊이 내리게 됩니다. 믿음이 전혀 필요하지 않는 상황, 굳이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도, 굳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행하실지 꼭 기대하지 않아도, 굳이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아도 지금껏 살아온 대로 오늘도 살고 내일도 살아도 문제 없겠다 싶으면, 이 정도 계획하고 이렇게 살아가면 되겠다 싶으면 그런 상황에서는 믿음이 작동할 틈새가 없습니다. 뭘 믿고 말고 할 게 뭐 있겠습니까? 그냥 지금 눈에 보이는 대로 충분히 예상이 가능한데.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완전히 뒤흔들기도 하십니다. 이러다가 나 뿌리채로 뽑혀 날아가겠다. 영락없이 죽겠다. 도저히 내 능력과 방법으로는, 지금 내 눈 앞에 보이는 상황으로는, 현상으로는 나 내일이 보이지 않는다. 어떻게 될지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는다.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는 바로 그 지점. 그래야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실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역사를 만들어내시며 도대체 다 끝나버린 것 같은 이 상황에 어떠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만이 남아서 자꾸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며 겨우 실낱같이 남은 그 믿음의 한 조각, 너덜너덜해진 한 조각 붙잡고 하나님 바라보고 있을 때 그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뿌리가 그 자리에 깊어지고 그 터가 견고해집니다. 그리하여 비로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펼쳐진 우리의 삶이 얼마나 복되고 귀하고 영광스러운지를 그 기대와 소망을 비로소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하여 그 거센 풍랑과 가뭄과 이루 말할 수 없는 눈물과 고통 가운데 그리하여 18절 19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리하여 모든 성도들에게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그 너비가 어떠한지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그 너비가 어떠한지 알게 됩니다. 그 높이가 어떠한지 정말 방방 뛸 것 같은 상황까지 내몰리면서 그 높이가 어떠한지 알게 됩니다. 저 바닥에까지 내려갈 때 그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삶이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바울의 이 기도, 에베소 성도를 향한 이 기도, 또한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 기도가, 이 기대와 소망이 우리 삶 가운데 열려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쩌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나날일지 모르겠습니다. 시험받고 여러 어려움 속에 거세게 뒤틀리고 자꾸만 내몰리는 것 같은 그런 나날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소망 가운데 담대하게 그 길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원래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어찌할 수 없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게 당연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능히 그 모든 아픔과 눈물을 통해 우리로 그 믿음의 길 걷게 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우리의 믿음이 뿌리 내리고 그 터가 견고해짐을 통하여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어떠하심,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의 그 너비와 깊이와 높이와 길이가 어떠한지를 더욱더 분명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복된 하루가 오늘의 우리가 되기를, 오늘의 우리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